자, 오늘은 거기 정규분포라는 걸 보는 날이야. 음, 정규분포를 보는 날이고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산확률 변수에서는 우리 이항분포라는 걸 배웠지. 이산확률 변수, 변수에서는. 근데 연속확률 변수에서 또 스페셜한 아이가 있어. 연속확률 변수 중에 어떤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어떤 연속확률 변수 중에 특정한 아이를 정규분포라고 해. 음. 그러니까 얘도 어쨌든 뭐, 뭐의 성질을 갖고 있는다? 얘도 확률 밀도 함수 중에 하나야. 음. 음. 확률 밀도 함수 중에 어, 특별한 모양을 갖고 있는 그런 확률 분포를 우리가 정규분포라고 합니다. 자, 어떤 걸 정규분포라고 하냐면 일반적인 사회 현상, 뭐 키나 몸무게, 뭐 이런 것들, 사회적 현상들을 통계적으로 나타내 보면 우리가 자, 이런 모양이, 자, 이런 모양, 지금 여기 보여 그래프? 자, 이런 모양의 곡선의 모양이 나와요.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아까 이 확률 그 밀도 함수라는 게 어떻게 생긴 거냐면 그 도수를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모아놓고 전체 도수로 나누면서 어쨌든 막대 그래프 모양을 유지를 한 거거든. 그러니까 실제로 너네가 만약에 뭐 고등학교 삼 학년 우리나라 사람들의 뭐 남자 남자 키를 조사를 했어. 남자 키를 조사를 하면 평균에 있는 사람들이 제일 많을 거고 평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제일 많을 거고 평균에서 멀어질수록 어쨌든 더 줄어들 거 아니야, 그치? 그걸 막대 그래프로 그리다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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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다 보면 평균 쪽에는 최대한 많다가 나중에 평균에서 멀어지면 이렇게 줄어드는 이러한 모양으로 통계적으로 밝혀져요. 그치? 몸무게도 마찬가지겠지, 그치? 뭐 키나 몸무게나 어떤 거든 뭐 학교 시험 점수도 약간 그럴 수도 있고요. 그래서 평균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나타냈을 때 완벽한 대칭성을 이루면서 우리가 이렇게 종 모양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거를 종 모양이라고. 음. 이렇게 종 모양의 곡선을 이루는 이러한 곡선을 우리가 정규분포 곡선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정규분포 곡선은 항상 어떻게 생겼냐면 자, 이렇게 생겼대. 음. 이렇게 생겼대. 어? 자, 모르는 기호가 많아요 할 수 있는데 우선 이거 외우는 건 아니야. 어, 외우는 건 아니고 뭐 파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무리수고, 자, 시그마는 우리가 알고 있는 표준편차야. 어. 그리고 여기서 M은 뭘 의미하냐면 M은 평균을 의미해요. 평균. 어. 어떤 통계적 자료를 조사했을 때 평균을 의미하고요. 요 무리수 이라는 거는 이과만 배우는 건데 어쨌든 한 이 점 칠 정도의 어떤 무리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무리수로 되어 있는 어떤 지수함수예요. 지수함수. 어. 그 지수함수 중에 이렇게 모양으로 생긴 함수를 우리가 정규분포 곡선이라고 불러요. 네. 그래서 뭘 조사한 건지 모르지만 자, 이런 모양을 정규분포라고 하는데 이 그래프가 뭐에 따라서 바뀌는지만 기억하면 돼. 뭐에 따라서 바뀌냐면 조사한 대상이 조사한 대상이 뭐에 따라 바뀌냐면은 우선 여기 M, 요 평균에 따라서 그래프가 바뀌어요. 평균에 따라서.
평균에 의해서 좌우가 대칭인 모습이 나오는 그래프거든. 어. 자, 그리고 뭐에 따라서 바뀌냐면 여기 시그마. 여기 시그마 있지, 시그마. 요 표준 편차에 의해서 요 곡선의 모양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 평균과 표준 편차에 의해서 바뀌는 그래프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요 정규분포라는 거는 우리가 노멀이라는 뜻으로 일반적인 현상들이다. 그거를 normal distribution이라고 하면서 자, 어떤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른다. 자, 평균과 표준 편차의 제곱에 의해서 곡선의 모양이 바뀐다. 그래서 기호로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어요. 자, 이항분포 기억해야 돼. 이항분포는 n과 p였어. 이항분포는 독립시행 횟수와 한 번 일어날 확률이었다면 정규분포 곡선은 평균과 표준 편차에 의해서 곡선의 모양이 바뀌어요. 자, 그럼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볼까? 자, 곡선이 있어. 자, 어떤 정규분포가 있고 또 다른 정규분포가 있는데 표준 편차는 똑같은데 평균이 달라. 평균이 달라지는 건 어디가 달라지는 거냐면 가운데가 달라지는 거야. 어떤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또 다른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가운데가 평균이거든, 평균. 그러니까 평균의 숫자가 달라지면 곡선이 평행 이동을 해요. 그래서 평행 이동을 해서 좌우로 왔다 갔다 거리는 그래프예요, 우선. 두 번째, 표준 편차가 의미하는 게 뭐였냐면은 자료가 흩어진 정도야. 흩어진 정도, 우리 분산과 표준 편차는. 그러면 표준 편차가 커진다는 거는 자료가 많이 흩어져 있다는 거거든. 그럼 많이 흩어져 있다는 거는 평균에 많이 몰려 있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거야. 자, 그 의미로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러면 그래프가 있을 때, 음. 자, 내가 파란색하고 빨간색 한번 그려볼게. 자, 이런 게 있고, 만약에, 자, 이런 게 있다고 한번 해보자. 자, 두 곡선 중에 표준 편차가 큰 게 빨간색일까, 파란색일까? 틀려도 돼. 자, 표준 편차가 큰 게 빨간색이야, 파란색이야? 빨간색? 빨간색은 이렇게 평균에 몰려 있는 건데, 평균에 몰려 있는 거야. 표준 편차가 크다는 건 넓게 퍼져 있다는 거야. 어. 그래서 좀 더 완만한 애가 좀 더 자료가 흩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파란색이 표준 편차가 더 큰 게 맞습니다. 그래서 곡선의 모양은 평균에 따라서 좌우로 이동하고요. 표준 편차에 따라서 약간 완만해지거나 다시 봉긋 솟아오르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치? 자, 여기서 이거 공부하다 보면 약간 용어적인 거에서 질문들이 있어. 만약에 이런 표현이 있잖아. 우리가 성적을 조사할 때 어떤 반은 성적이 고르다 이런 말이 있어. 성적이 고르다라는 말이 어, 표준 편차가 크다는 거야, 작다는 거야, 얘들아?
어, 표준 편차가 작은 거야. 성적이 고르다라는 거는 성적이 고만고만하게 몰려있다라는 뜻이야. 근데 애들이 이상한 생각을 하는 애들이 있는 게 성적이 고르다 그러면 골고루 퍼져 있다고 생각을 해. 이상한. 잘못된 생각이지. 성적이 고르다는 건 성적이 고만고만 비슷하다는 뜻이야. 평균에 많이 몰려있다는 뜻입니다. 어, 혹시 몰랐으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치? 자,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정규분포 곡선이라는 요 확률 밀도 함수도 어쨌든 확률 밀도 함수니까 전체 넓이가 일이야. 근데 아까 우리가 풀어봤을 때 확률 밀도 함수는 맨날 직선으로만 나왔잖아. 그러니까 적분이 필요 없었지. 그치? 넓이를 구할 때. 근데 얘는 만약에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확률을 구하려면 이렇게 넓이를 구하고 싶어. 여기가 확률이야. 근데 이거는 직선이 아니니까 정적분 아니면 방법이 없잖아. 그치? 그래서 요 정규분포 곡선들을 수학자들이 다 정적분을 해서 그 넓이가 구간별로 얼마인지를 우리한테 표로 알려줬어. 우리한테 적분하라는 건 아니고. 이거 고삼 이과 과정까지 배워도 이거 적분 못해요, 참고로. 어? 혹시 궁금한 사람 있을 수 있는데 요 지수함수 어, 미적분까지 공부하셔도 이거 적분 못합니다, 고삼 과정에서. 어. 그러니까 궁금한 사람들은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는데, 그래서 수학자들이 증명을 해서 이걸 넓이들을 다 표로 만들어 놨어요. 자, 그 표가 어디 있냐면은 그 잠깐만, 너네 책에 보면 맨 마지막에 답지 쪽에 있을 거야. 응. 잠깐만. 자, 내가 아무거나 하나 띄워줄게. 자, 여기 이제 표준 정규분포 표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어, 그 정규분포 중에 딱 예쁜 애를 하나 잡아서 수학자들이 그 정규분포만 넓이를 한번 구해본 거야. 넓이를. 자, 이 표를 읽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만약에 자, 여기 세로를 먼저 읽고 가로를 나중에 읽는 거야. 세로를 먼저 읽고 가로를 나중에 읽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만약에 영 점 사삼을 찾고 싶다. 그러면 어디를 찾냐면 영 점 사와 영 점 영삼이 만나는 여기를 찾으면 돼요. 어. 지금 흐릿해서 잘 안 보이지? 그러면 요 영 점 일육육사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어, 어떤 정규분포에서 평균이 영인 애가 있어. 딱 하필이면 딱 평균이 영인 애가 있는데 영부터 여기 써있는 숫자 있지? 영 점 사삼. 영부터 영 점 사삼까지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놓은 거야. 음. 오케이? 그러니까 평균이 영인 정규분포가 있거든, 예쁜 애가. 그걸 우리가 정적분해서 이 넓이를 얻은 표야. 그러면 우리는 이 표를 우선 읽을 줄 알아야 되고 이 표를 갖고서 응용해서 넓이를 구할 줄 알아야 돼.
자, 다시 한번 책으로 돌아올게. 자, 그래서 표준 정규분포 표란, 표라는 게 뭐냐면 이 확률 분포 정규분포에서 평균을 제일 예쁜 숫자를 집어넣은 거야. 평균에다가 여기다 영을 집어넣고, 음, 여기다 영을 집어넣고, 그다음에 요 표준 편차가 어떤 숫자면 제일 간단할까 고민하다가 여기가 분모가 제일 간단했으면 좋겠잖아. 그래서 제일 간단해질 수 있는 숫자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서 어, 만들어진 그 정규분포 곡선을 우리가 표준 정규분포 곡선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걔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책에 나와 있을 거야? 이게 안 나와 있네? 음. 이게 나와 있다. 요렇게 자, 나와 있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자, 평균의 영에 대해서 좌우가 똑같고요. 어. 표준 편차가 일인 건 우리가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잖아. 그래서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인 그런 정규분포 곡선에서 영부터 어디까지에 둘러싸인 그 확률을 전부 다 표로 나타내 준 게 아까 정규분포 표야. 표준 정규분포 표. 어. 자, 그러면 항상 영부터 어디까지 둘러싸인 넓이는 표에서 찾을 수 있는 거야. 항상. 자, 내가 이제 퀴즈를 한번 내볼게. 자, 퀴즈를 내볼게. 자, 만약에 자, 여기다 표준 정규분포표를 그려볼게. 음. 자, 이렇게 표준 정규분포가 있어. 자, 평균은 영이고, 자, 표준 편차는 일인. 아까 우리가 여기 평균과 표준 편차 제곱 써준다 그랬지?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인 정규분포를 Z라고 불러요. 표준 정규분포를. 자, 그러면 영부터 어디까지의 확률이 얼마인지를 다 알려주는 거야, 문제에서. 우리는 그걸 보고 다른 확률을 구하는 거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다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다고 쳐볼게. 만약에 영부터 일까지의 확률이 만약에 뭐라고 할까? 영 점 삼이라고 한번 해보고, 영부터 이까지 둘러싸인 넓이가 영 점 사오라고 한번 해보고, 영부터 삼까지 둘러싸인 넓이가 영 점 사구라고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 볼게. 자, 이렇게 알려줬어. 이거 다 확률이라는 게 다 둘러싸인 넓이야, 여기 지금. 요만큼 넓이, 요만큼 넓이, 요만큼 넓이야. 자, 근데 시험 문제는 이렇게는 안 나올 거 아니야. 영부터 어디까지는 맨날 알려줘. 그럼 내가 문제를 내볼게. 자, 일부터 이까지 둘러싸인 넓이는 그럼 구할 수 있나? 구할 수 있지. 얼마지? 영 점 일오 괜찮아? 영 점 일오? 괜찮아? 아까 영부터 이까지 둘러싸인 넓이가 아까 이만큼이 이만큼이 이 넓이가 영 점 사오라고 내가 식으로 써줬잖아. 그지? 어. 그리고 영부터 일까지 둘러싸인 요 넓이 있지? 요 넓이가 영 점 삼이라고 알려줬잖아. 그지? 그러면 영 점 사오에서 영 점 삼을 빼서 요 일부터 이까지의 넓이가 영 점 일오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그지?
괜찮아? 질문 있으면 마저 해줘 봐봐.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의 둘러싸인 넓이는 뭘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 정규분포 곡선은 정확하게 대칭이야. 평균을 기준으로 좌우가 완전히 똑같아. 응. 그럼 얼마지? 아, 영 점 육 맞아. 괜찮아? 자, 계속 해볼게. 이런 거 연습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일 이상일 확률. 이 정규분포 곡선의 특징이 뭐냐면 이게 x축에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이게 점근선이야. 이게 x축에 닿지 않아. 정의역이 모든 실수야. 참고로. 그래서 일보다 큰 쪽이라 그러면 일보다 오른쪽의 확률을 다 구하는 거야. 근데 우리 뭐라 그랬냐면은 확률 밀도 함수는 전체 확률이 일이라 그랬잖아. 그러면 영을 기준으로 요 반쪽 확률은 영 점 오인 거야. 어. 근데 영부터 일까지 넓이가 영 점 삼이라 그랬잖아. 그럼 나머지 넓이는 얼마인 거지? 그냥 영 점 이라고 쓰는 거야. 괜찮아? 질문 있으면 해줘야 돼, 얘들아. 질문 있으면 해줘야 돼. 연습해야 돼. 음. 자, 계속 해봐도 돼? 자, 이번엔 Z가 이 이하일 확률은 그러면 이보다 왼쪽 확률 다, 이보다 왼쪽 전부 다. 뭐라고 써야 돼?
영 점 구.
영 점 구오. 그렇지. 영 점 구오. 왜냐면 영 점 사오에다가 요 반쪽 넓이 영 점 오를 더해야 되니까. 그치? 그러니까 시험지가 이런 거 처음에 이런 거 연습하는 거야. 표에 있는 거 우리한테 다 읽으라고 하면 짜증나니까 몇 개 알려줘. 몇 개 알려주고 그거로 알 수 있는 다른 무언가를 물어보는 게 첫 번째 일 단계야. 응. 괜찮아? 문제 없어? 괜찮아요? <laughs> 진짜? 자, 그것들이 우리가 지금 여기서 배우는 그 표준 정규 분포라는 거에서 우리가 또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표에서는 영부터 어디까지 확률을 알려줘요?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다른 무언가의 확률을 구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치? 괜찮아요? 음. 자, 그게 어디 있냐면은 자, 이쪽에 있겠네요. 음. 자, 그래서 너네가 표를 읽을 줄 알아야 되지? 자, 기호부터 한번 써볼게요. 오늘 개념만 공부하면서 같이 그냥 끝낼게요, 이쪽은. 자, 여기 개념 문제 한 번씩 풀어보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백십 번 한번 볼까? 자, 이백십 번 보면 자, x의 평균과 분산이 다음과 같을 때 정규분포를 기호로 써보래. 자, 정규분포를 기호로 써보래요. 자, 정규분포 기호를 어떻게 쓰지? n이라고 쓰고 여기다 뭐뭐 써주는 거지? 여기다가 평균과 표준편차의 제곱을 써주는 거잖아. 그래서 오하고 구라고 쓰는데 구라고 잘 안 써. 어, 그냥 삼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 좋아해. 어.
다시 앞에다 뭐 써주는 거라고? 평균. 뒤에다가는 분산 써주는 건데 표준 편차 제곱이라고 써주는 걸 좋아해서 그냥 구라고 안 쓰고 삼의 제곱이라고 씁니다. 이제 너무 똑같아서 밑에 건 안 할게요. 자, 정규분포는 평균과 표준 편차의 제곱으로 정해지는 자, 곡선입니다. 이제 자, 이백십일 번 한번 오엑스 퀴즈 한번 풀어볼까요? 음. 자, 정규분포. 자, M이 평균, 시그마가 표준 편차예요. 자, 일 번 문제 읽어볼게. 평균이 일정할 때, 자, 표준 편차의 값이 클수록 곡선의 높이는 낮아진다, 높아진다. 기억하니 얘들아? 곡선의 높이는 표준 편차가 크다는 건 자료가 많이 흩어져 있다는 거니까 가운데 몰려 있다는 게 아니지. 곡선의 높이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낮아진다. 그치? 더 흩어져 있는 거니까 완만하게 돼 있어요. 통계를 조사해보면 완만하게. 그치? 자, 그 다음 표준 편차가 일정할 때 M의 값이 변하면 평균이 대칭축이거든. 대칭축의 위치는 바뀌겠죠? 그죠? 평균이 옮겨지는 만큼 대칭축이 바뀝니다. 그죠? 음. 자, 개념들 한번 볼게요. 자, 이백십이 번 한번 볼까요? 음. 자, 옆에 나와 있는 표가 뭘 의미할까? 자, 옆에 나와 있는 표를 한번 봐봐봐. 자, small z가 영 점 오일 확률이 이거래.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영 점 일구일오는 영부터 영 점 오까지 둘러싸인 넓이야. 음. 의미 알겠어? 자, 이 영 점 일구일오가 뭘 의미한다고? 영부터 일 점 오까지 일어날 확률. 아, 미안. 영 점 오까지. 음. 그 다음에 요 확률은 뭐야? 요 확률은 영부터 일까지 일어날 확률이야. 이제 그 넓이들을 다 알려준 거야. 영부터 영 점 오까지, 영부터 일까지, 일 점 오까지, 이까지 알려준 거야. 자, 이보다 오른쪽일 확률 구하래. 일 번에. 자, 아까 그림 그렸을 때 좀 느낌 오다가 지금 잘 안 오지? 음. 자, 이렇게 곡선이 있으면 가운데가 영이에요. 표준정규분포는 평균이 영이니까 가운데가 영이고, 지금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은 알지 않아? 어, 여기 얼마 나와 있어? 영 점 사칠칠이 나와 있지? 그치? 근데 나는 이보다 오른쪽의 확률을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영부터 오른쪽 전체 확률, 요 반쪽의 확률은 영 점 오니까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칠칠이 뺀 거죠? 네. 자, 오늘 이런 거 연습하는 거야. 괜찮아? 자, 나머지 거 채워보면서 연습, 연습 마무리 짓까? 오케이? 자, 나머지 거 한번 채워봐. 너네가 직접. 음. 직접 한번 채워보시고, 어, 아직 뒤쪽에 있는 문제는 아직 숙제 안 낼게요. 우선 지금 여기 이백십이 번까지 해서 끊고 앞에 거 연습 문제까지만 잘 정리 한번 해보자.